이번 시간에는 기토일간이죠. 기토를 물상학적으로 한번 표현해 봅니다. 무토는 산이나 평야 같은 황량한 느낌이에요. 그런데 기토는 비습하다. 비습하다는 거는 축축한 토다. 그래서 논이나 밭 같은 정원 같은 이런 걸 상징합니다. 무토는 산이나 평야이고 기토는 논밭 정원이다. 느낌이 오시나요? 기토는 부드러운 성정이에요. 무토에 비해서. 그래서 자애롭다. 어려운 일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강하다. 주변 이들이 일을 할 때 실수를 해도 확 지르지 못하는 게 기토입니다. 자, 우리가 갑부터 개까지 남자분들이 일간만 보고 어떤 일간이 가장 결혼하기 좋은 여자인가요? 그러면 기토예요. 인정도 많고. 그런데 이건 일간만으로 볼 때 그렇단 말입니다. 명리는 절대적인 이론이 없습니다. 지장간 한 글자에도 사람의 운이 성향이 확 바뀌는 게 명리예요. 일간별 특징은 뭐 혈액형과 엠비티아이 이 중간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운세를 시작해 볼게요. 자, 인묘월생, 인월생이나 묘월생에 태어난 기토일간분들. 자, 만약에 결혼 적령기 여성 나이가 이셨다면 이천이십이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때 결혼할 확률이 높았겠죠? 기토일간 분들이 결혼할 확률이 높은 운때는 갑목이나 인목운이 왔을 때예요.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니라 천간의 합을 배웠잖아요. 우리가 갑기합, 인목의 지장간 본기가 갑목이니까 갑기합, 이게 관살이잖아요. 남자 글자. 기토일간 분들이 갑목이나 인목운이 오면 결혼하고픈 마음이 막 피어오릅니다. 연애 때는 뭐 너와는 연애만 할 거야, 남자에게 이런 말을 했어도 이천이십이 년에 임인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엔 갑진년이었죠. 이때 많이 결혼하고 싶어 해요. 그리고 육 년, 이십육 년 인묘월생 기토 운세를 한 줄로 요약, 요약해보자면 일 번 내 남자가 그리고 내가 속한 회사 도움을 받는다. 이 두 가지예요. 자, 목은 원래 토를 극하는데 인묘월생 기토는 목극토니까 일간이 신약하다. 일간이 신약한데 이십육 년에는 병오 기운이 이 인묘 글자가 기토를 극하는, 극하다가 병오화를 생하고 병오가 기토를 생하죠. 일간을. 화기운? 이게 바로 관인상생, 살인상생이라고 하죠. 예전에는 병오년이 아니었을 때는 내가 내 남자에게 십을 해주는데 그 남자는 특히 인월생 이, 삼밖에 받지 못하고 또 회사에서 제일 열심히 일해도 공은 다른 동료가 가져갔지만 이십육 년에는 이러한 정산이 반전이 돼요. 내가 남자에게 똑같이 십을 주면 그 남자가 백으로 화답해줍니다. 자, 구체적인 애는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천차만별이에요. 또는 난 회사에서 똑같이 일했는데 윗사람들이 내가 제일 고생했다며 인센티브를 챙겨주는 시기가 바로 병오년이라는 거예요.
나를 극했던, 내게 도움이 되지 않았던 모든 이들이 아군으로 바뀌는 형태가 됩니다. 그런데 운이라는 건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뭐 갑자기 좋은 사람이 내게 온다, 돈이 갑자기 생긴다, 이런 것도 있지만 우리가 천지인이잖아요. 하늘과 땅이 돕더라도 마지막은 인사가 만사입니다. 인간의 노력이 활용 정점이다. 그래서 길한 게 더욱 길하게 되려면 내가 도움받을 운이다 라고 내 명과 운을 이해한다는 거예요. 정확한 명운을 알려면 여덟 글자를 사실 다 알아야 됩니다. 이건 대체적으로 가장 확률이 높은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진월생 기토죠. 내 사주에 진, 술, 충미 이런 분들은 사주 해석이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진술충미는 옆에 어떤 글자가 있는가에 따라 기운이 변합니다. 내 편이 됐다가 다른 편이 됐다가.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진술충미 글자가 사주에 두 개 이상이다, 배신을 많이 당하는 명조라고 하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완벽히 동의하긴 어렵습니다. 이게 진토라서 진토 본기는 무토잖아요. 신강한 듯 보이지만 옆에 자수가 있다. 자진합으로 수기운이 강해지고 해수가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진토란 놈은 옆에 수글자가 있으면 수로 변하려고 한단 말이죠. 또는 진, 진토 옆에 인목이나 묘목이 있다면 인묘진 방합이죠. 목기운이 강해진다는 거. 이랬다가 저랬다가. 그래서 진월생 기토가 신강한 듯 보여도 안전하게 인성 요구합니다. 자, 이십육 년에 화생토 병오화 기운으로 일간 기토가 단단해졌죠. 신강해졌단 말입니다. 이제 내가 단단해졌으니까 나머지 빈칸에 의해서 내 운명이 좌우되는데 이십육 년 병오년 기준으로 가장 베스트 글자는 금, 금수가 함께 있다면 가장 좋습니다. 자, 내가 단단해졌으니까 이 단단한 기운을 식상생조로 토생금, 금생, 토생금, 금생수로 재물까지 이어지도록 순일하게. 그런데 금수가 없고 만약에 사주에 목이나 화가 많다. 그러면 내가 속한 곳으로부터 탈출을 꿈꾸기만 합니다. 자, 왜 꿈꾸기만 하냐면 그냥 머무른다는 거죠. 생각은 탈출하고 싶어도. 변화는 역마가 충할 때 역마운인 인신사의 운에 움직이게 된다는 거예요. 목하고 와버리면 가득해버리면 사주의 빈칸에 아주 답답해집니다. 이십육 년에 움직이고자 하지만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자, 사오 미월생 기토. 기토는 전원토, 논과 밭과 같은 형상이라고 했는데 이게 사오미는 덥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죠. 여름이니까. 더운데 병오, 강력한 태양이 떠버리니까 이게 거북이 등처럼 갈라진 메마른 논과 밭이 돼버렸습니다. 병화는 태양과 같아서 만물을 성하게 한다고 하지만 사오미월생 기토에게는 하늘 중천에서 내리쬐는 이 태양이 만물을 성하는 게 아니라 만물을 죽이는 기운입니다. 자, 사오미월생 기토분에게 심리적인 측면으로 한 단어로 요약해 볼까요? 자, 일체개고다. 일체개고란 뜻이 불교 용어인데 인간이 무상, 무아를 깨닫지 못하고 영생에 집착하여 온갖 고통에 빠져 있음을 이르는 말입니다. 자, 이로 인해서 의기소침해지고 즐거운 것도 없어요. 애정운은 뭐냐? 내 남자의 모든 행동이 애정으로 인식되는 게 아니라 간섭으로 여겨집니다. 자, 만약 내 여자가 사오미월생 기토예요. 이십육 년에 어떻게 해야겠어요? 뭐 잘해주고 전화해서 뭐하냐? 라고 묻기보다는 그녀가 원하는 것을 딱 그만큼만 청량감이 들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원하는 걸 핀셋처럼 딱딱 끊어서 오버하면 간섭같이 여겨지니까 이 느낌이 참 중요한데 그 남녀 사이에는 여백이 있어야 된다. 여백. 그래야 숨통이 트인다. 각자만의 시간, 공간이 서로를 채워준다는 겁니다. 자, 반면에 사오미월생 기토 남자는 병오년에 어떻게 했냐. 애정운이 여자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겠다. 이분이 남자라면 뒷골목 언어로 말하자면 치마만 두르면 오케이다. 이분은 병오년에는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는데 복잡해지니까 말씀은 안 드릴게요. 밀란 쿤데라 작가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에서 그 토마시라는 의사가 특정한 이유 없이 여자를 주변 여자들과 모두 자고 다니잖아요. 아마 사오미월생 기토는 토마시와 비슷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자, 신월생 유월생 기토 병오년입니다. 자, 이분은 지난 몇 년간 우당탕탕 가능성이 높죠. 이게 식상이잖아요. 기토에게. 월지가 식상이란 건 식상이 강하다라는 개념이 들어가는데 식상에 강한 분이 관살 목운을 만나면 여자라면 남자 우당탕탕이고 남자라면 내가 속한 회사, 회사 내에서 시끄럽습니다. 그냥 사건 사고가 많다. 이때 시기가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현상 유지 되었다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올라갈 찬스거든요. 이십오 년이 을사년 같은 화인데 왜 현상유지라고 표현했냐면 이 사화란 놈은 어, 또 재미없는 얘기인데 금의 장생지예요. 그래서 화는 화인데 화로서 순수하지 못하다. 이래서 현상유지라고 표현한 거고 이십육 년 병오는 순수한 화라서 그렇습니다. 순수한 병오가 강한 식상, 금을 제어하면서 기토를 생해주니까 이게 존신이죠. 그런데 이 기존 사주에 목글자까지 있다? 그러면 목이 또 병오를 생하잖아요. 그럼 이 목이 하는 일이 이쁘죠? 목은 관살, 여자라면 내 남자와 회사, 남녀 공통은 회사, 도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목까지 있는데 또 수가 있다? 기토의 수는 재물글자죠. 사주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으면 부귀를 쌍전한다고 하는 겁니다. 수와 목금, 토가 서로 상생을 이루면서 오로지 기토에게 집중하는 형세죠. 보세요. 월지 금으로부터 수까지 있다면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일간을 위해 모든 글자가 나에게 충성을 바칩니다. 이건 인간사로 표현하자면 내 주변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 같은. 그런데 이렇게 이루어지기가 힘들잖아요, 사주가. 반면에 이십이, 이십사부터 신유월생 기토가 안 좋다고 했는데 이때 주저앉아 버렸다면 좋은 운에 좋은 일이 극도로 작아져요. 무슨 말이냐. 좀 헷갈리는 게, 좋은 운에 뭐 엄청 좋아지냐, 안 좋은 운에 주저앉아 버렸다면 안 되죠. 제가 후천적 노력으로 전문직이 돼서 월 삼천을 벌어요. 그러면 좋은 운에는 월 삼억을 벌겠죠? 내가 돈을 원했다면. 그런데 흉한 운에 내가 완전히 망했어요. 월 삼천 벌다가 그냥 거지가 됐어요. 거지. 그리고 부채가 몇 억이 돼요. 그러면 이런 분들이 좋은 운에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지금 부채가 몇 억인데 월 몇천 몇억 버는 생각 자체를 못하고 그저 하루 건강 좀 했으면, 이런 생각이 먼저 든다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흉한 운 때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버틴다면 반드시 찬스가 온다는 거예요. 자, 역으로 뭐 병오년이 내게 흉하다. 그러면 가드 올리고 정신 바짝 차리면서 버티면 돼요. 그냥 힘들다 힘들다 그리고 버티면 돼요. 인생은 잘 버티는 사람이 결국 성공하더라고요. 자, 술월생 기토 일단 신강한데 병오가 또 생해주죠. 그런데 이 병오가 술월생 신강한 기토는 원래 생을 꺼려하는데 병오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조후. 술월은 실제로 양력 시월경입니다. 그래서 출양을 해소한다, 가을 추위를 해소한다는 측면에서 이 병오가 아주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병오가 너무 강하죠. 뭐라 그럴까요? 이 병화 글자만 와서 생해주면 딱 적당한데 오화까지 오니까 너무 강하다. 이 오화가 와서 하는 일이 뭡니까? 오술 합이잖아요. 육합도 되고 삼합도 되고, 이게 또 불을 활활 날 치어오르니까 참 애매하죠, 이게. 그래서 이 답답한 걸 해소하는 방법은 오로지 사주에 금수가 있어야 된다. 목은 요하지 않아요. 신강하면 극하거나 설하거나인데 목이 여기 있으면 목생화 화생토. 이 목도 기토를 억눌러주는 게 아니라 화를 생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금수가 있어야 된다. 금수가 없으면 어떡하냐. 이때는 뭐 욕심을 버리고 욕망을 버리고 그냥 즐겁게 보내시면 돼요. 여행 다니시면서 하고 싶은 일 하시면서 뭘 하나 배우는 걸 추천합니다. 취미가 내 업이 될 수 있으니까. 자, 해자월생 기토. 참고로 해월생 기토일간 같은 경우 부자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해자월생 기토 같은 경우 겨울이니까 춥다 라는 개념이 들어가지만 내가 원하는 걸 쟁취하기 위해서 내 기존 사주에 반드시 목이 있어야 합니다. 사주 이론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유튜브가 직관적인 걸 좋아해도 그 이유를 알아야 납득이 되어야 명리를 깊이 이해할 수 있거든요. 자, 깊이 이해한다는 건 내 상황을 적확히 깨닫는 겁니다. 왕기는 강한 기운이에요. 충되는 걸 원하잖아요. 해자월생 분들은 월지가 수잖아요. 그리고 월지가 수라는 건 수기운이 강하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그런데 병오, 수와 부딪히는 건 화죠. 왕기가 부딪힌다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사주가 이렇게 형성돼 있으면 평탄한 한 해가 벌어지지 않아요. 뒤죽박죽이 돼요. 그 상황을 알아야겠죠. 본인 상황을. 특히 자월생은 덤프트럭이 자오충 충돌하는 형상이란 말이에요. 더 복잡한 일이 벌어집니다. 자, 월지가 충돌하는 건 모든 여덟 글자에 영향을 미쳐 좋게 보지 않고 실생활에서도 그래요. 지지는 고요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왜 좋게 않게 보냐면 왕기 충돌하는 게 우리가 충동적일 때 가장 많은 실수를 손해를 봅니다. 인생에서 충동적일 때 실수하죠. 여자분들은 충동적일 때 언제입니까? 결혼이잖아요. 바로 다음 년에 후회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 충동을 없애주는 게 목이라는 거예요. 목이 있다면 수가 목을 생하고 목이 화를 생하고 화가 기토를 생해주는, 이러면 충돌이 아니라 모든 글자가 또 나에게 충성을 다 바치는 모양새죠. 자, 그런데 제 사주에는 목이 없습니다. 이십육 년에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평상시에 하지 않을 결정을 미뤄야 됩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결혼, 이혼, 이혼도 미뤄야 돼요. 이 시기는 그냥. 그리고 성형이나 미용 같은 비보험 수술은 다음 연도로 미루자. 결혼은 충동적인 운일 때 많이 해요. 자, 마지막으로 결혼하는 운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남자는 재성운에 여자는 관살운에 많이 결혼을 하는데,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운이 좋을 때 결혼을 합니다. 결혼이 잘 살겠어? 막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데 혼인이라는 건 되게 길한 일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결혼 시기가 언제냐면 내 정신이 아닐 때예요. 축월생 기토, 사주의 명리에 반드시라는 이론은 없다고 했습니다. 많은 고전 명리 서적에 축월생 기토가 수가 있다. 그러면 안 좋다. 겨울에 추위를 배가시키니까 수글자가. 그러면 적천수의 축월생 일간은 수가 좋지 않다 달달달 외웠다면 그럼 병오년에도 뭐 좋지 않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이십육 년에는 병오, 강력한 태양이잖아요. 힘없는 태양도 아니고 강력한 태양이 천지를 내리쬐니까 아무리 축월생 기토라 할지라도 내 기존 사주에 수가 있으면 안 된다가 아니라 수가 있어도 괜찮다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재물이죠, 토에게. 자, 병오화로 내가 신강해졌으니까 이 수를 취용할 수 있는데 까지 있어야 안전하게 수를 내가 취할 수 있다 라고 해석합니다. 금수를 요한다는 거예요. 신강해졌으니까 병으로 인해서. 또는 수나 목글자를 요하거나 목이 있고 수가 있어야 돼요. 이 경우에 강력한 축토를 소토해주고 목이 약하면 안 되니까 수가 생해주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 두 가지 병오년에는 괜찮다. 자, 다음 시간에는 금일간, 경금일간 차례인데요. 이제 특히 경신금일간 분들이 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 결혼할 가능성이 높기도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